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이 아침에 우리 모두 주 음성 듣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주 음성 들리지요? 아멘입니다. 예. 아멘하고 웃으시는 분들은 뭐지? 알아요. 웃음의 의미를. 말로 다 하진 못해도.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지요? 음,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주님의 음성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에게 느껴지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인지요? 오늘 본문 말씀 주 음성 듣기를 원하고 주의 마음을 헤아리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입니까? 사랑한다, 기뻐한다. 부어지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사랑하시는 마음, 기뻐하시는 마음. 누구를 향한? 아들을 향한. 예수님이 첫 사역을 시작하실 때 하늘에서 들려진 음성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예수님이 사역에 나아가실 때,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부터 부어진 마음입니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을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약한 것들을 고치신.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치유하신 사역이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들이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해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하신 삼 대 사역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시느라고 그분은 자주 잠 못 주무셨고 툭하면 끼니를 거르시기도 했고, 제 얘기가 아니고 성경에 있는 말씀들입니다. 거기에 오해받고 미움받고 비난받기 일쑤이고 심지어는 돌로 치려하고 죽이려 들고 그리고 마침내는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그런 삶. 정말 많은 일들을 쉴 새 없이 참 헌신적으로 행하셨습니다. 정말 정말 그렇게 부지런하고 많은 일들을 이루신 분이 세상에 또 없지요. 그런데 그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의 궁극적인 목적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증언하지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세상에 영생을 주시려고 믿는 이들마다 멸망하지 않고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수고하시고 헌신하셨단 말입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살리려고 자기 목숨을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헌신과 열정들로 이룬 일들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즉 그분의 삶을 통해 행하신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라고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사랑하셔서 일하셨습니다. 사랑하셔서 목숨까지 내어주셨습니다. 그분의 보내신 분의 관심, 그분을 보내신 분의 관심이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진리를 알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그분을 보내신 분의 관심이고 뜻이고 마음입니다. 즉 죄로 인해 죽게 된, 즉 하나님을 떠나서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인생들을 대신 그 하나님 떠난 죄값을 치루어 죽음으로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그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위하여 그분은 죄값이 되어 대신 죽으셨다. 밤잠 못 자고 끼니 거르고 오해받고 비난받으며 죽임의 위협을 무릅쓰고 일한 수없이 많은 것들은 고사하고 죽으신 그 일까지도 하나님 아버지의 세상을, 나를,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 때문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 그 마음을 알았기에 이 땅에 보내신 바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 그분 아들도 이 땅을 바라보시는 시선은, 마음은 늘 이랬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이지요. 함께 읽습니다. 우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그분의 모든 일 가운데에 나타난 부어진 마음이었습니다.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 때문에 실수가 없었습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그 연민 때문에 목숨을 걸고 당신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신 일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즉 예수님은 숱한 일을, 많은 일을, 그 일을 행한 것이 아니라 사랑하셨다라고 쓰고 있어요. 예수님의 삶에 그 엄청나게 이룬 일들을 열거하거나 그 일들이 엄청나고 대단했다라고 쓰고 있지 않고 그분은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분이 십자가 죽음을 지고 이 세상을 떠나야 될 때가 된 줄 알고도 못다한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래서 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 다 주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래서 그분의 오로지 관심은 양들의 생명 얻는 것이었고 그 생명이 더 풍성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로마서에서 바울 사도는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님이 행하신 일은 단순한 구원 사역이 아니라 사랑의 확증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신 증거들이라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행하신 표현일 뿐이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일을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구원 얻은 사람들을 또 이렇게 특징 짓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것이 엄청나고 대단한 일들이었고 밤잠 못 자고 끼니를 건너뛰면서 숱한 오해와 비난과 핍박 속에서도 그 어마어마한 일들을 행하셨는데 그것은 일이 아니라 사랑이었다라고 말하는 성경은, 그러기에 그분을 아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분을 아는 사람들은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분을 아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특징 짓고 있어요. 주님도 친히 요한복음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십삼 장 삼십오 절이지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어떤 사람이 제자냐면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제자냐면 일 많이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제자입니까? 주님의 음성이 오늘 들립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부어지십니까?
제자는, 주님을 따르는 이들은 주님을 믿고 믿을 뿐만 아니라 그분 닮아 살려고 하는 이들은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이 아닌 사랑으로 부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부르심 받은 우리는 일이 아니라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 생명샘교회가 일하지 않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크게 아멘. 우리 생명샘교회가 일하지 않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생명샘교회가 사랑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면 사람이 보입니다. 근데 일을 하면 일만 보여요. 사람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외려 사랑하면 할 일이 보입니다. 그런데 일을 하면 보이는 일까지 눈 감고 피해가게 됩니다. 사랑하면 왠지 모를 기쁨으로 충만합니다. 그런데 일을 하면 짜증이 납니다. 주의 음성이 들려지는 순간순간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면 감사하게 됩니다. 일하면 원망이 일어나고 불평이 가득 차게 됩니다. 사랑하면 그냥 행복합니다. 일하면 왠지 힘듭니다. 사랑하면 밝아지고 환해집니다. 일하면 어두워지고 습해집니다. 사랑하면 따스해지고 일하면 싸해집니다. 사랑하면 사람이 세워집니다. 일하면 사람이 시험 들고 무너져 버립니다. 사랑하면 나누게 됩니다. 그러나 일하게 되면 자기를 챙기게 되지요. 사랑하면 기뻐하는 것으로, 누군가가 내 사랑 때문에 행복해하는 것으로 마냥 즐겁습니다. 죽을 똥 살똥 더 많은 사랑을 하고 싶어집니다. 내 사랑 때문에 행복해하는 사람, 그 누군가 때문에. 그러나 일하게 되면 그런 것조차 얄밉습니다.
누가 혜택을 누리는 것 같고 나는 피해를 보는 것 같은 생각 때문에 그러지. 사랑하면 자긍심이 뿜뿜 솟아납니다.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일하면 자기 연민이 생깁니다. 자존감은 곤두박질 치게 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열거하다 보면 밤을 새워도 모자랄 정도입니다. 저도 적다가 말았습니다. 끝도 없이 생각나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사랑할 때의 모습과 일할 때의 모습들. 우리 생명샘교회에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사랑, 사랑하는 사람들로 넘치는 것을 저는 말씀 준비하면서 참 감사하며 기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일이 아니라 사랑하고 있음을, 우리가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임을 인해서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이번에는 정말 주의를 기울이고 마음을 다해서 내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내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읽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죽어가는 세상을 위해서 하나뿐인 독생하신 아들을 세상에 보내시는 아버지의 마음 가운데는 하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잠시 유학만 보내도 그 엄마 아버지가 그 아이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잠시 군에만 보내도 얼마나 등 두드리며 안아주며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고 또 많겠습니까? 하늘아버지께서 자기의 아들을 세상에 보냈으며 그 아들이 마침내는 뜻을 이루기 위하여 순종하며 죽음의 자리에 나아갈 것을 아시는 아버지가 해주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 첫 번째 길에 들어선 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들려주신 음성과 부어주신 마음이 사랑한다, 기뻐한다, 그 음성이요 그 마음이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들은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아들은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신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왜? 그 사랑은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시기 때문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늘 아버지가 나를 기뻐하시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이미 알게 되었으니까. 그리고 그분은 마침내 잠 못 자는 숱한 날들도 이겨낼 수 있었고 끼니를 걸어야 하는 때도 그분은 뛰어넘을 수 있었으며 수없이 많은 오해와 핍박, 돌로 치려 하는 것과 죽이려는 위협조차도 아무것도 아닌 듯 뚜벅뚜벅 주신 사명을 향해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은 하나님 부재의 경험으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외치는 순간에도 마침내는 이 말씀을 기억하셨고, 그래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께 의탁하나이다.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참 사람으로서 몸부림하며 기도하는 순간에도 땀방울은 핏방울이 되어 떨어졌지만 그의 마음속엔 이 첫걸음에 들려주셨던 음성과 부어주신 마음이 새롭게 새겨졌습니다. 그러기에 그분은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그 죽음은 부활로 승리하게 될 것임을 믿을 수 있었던 것은 사역의 시작에 하늘로부터 들려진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 때문이요, 그분이 부어주신 기뻐하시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의 승리는 부활한 빈 무덤이 아니라 사역의 시작에서부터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 영원한 하늘나라에 가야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기 시작한 순간부터 우리는 승리를 담보로 한 삶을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다시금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다시금 여러분에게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다시 읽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는 믿음으로 또 한 주를 살아가야 할 여러분에게 오늘 이 아침 하늘이 열리는 아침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는 아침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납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는 내 사랑하는 딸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는 내 사랑하는 자녀요 내 기뻐하는 자라. 우리 생명샘 교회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일하지 않는 교회, 다만 사랑하는 교회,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하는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과 사랑에 빠진 교회, 성도가 서로 사랑만 하는 교회, 그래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그래서 무슨 일이든 다 하는 교회, 여러분의 일상이, 여러분의 일터가, 여러분의 가정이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모두가 그 주님 인해서 서로가 서로 행복한 교회, 서로 인해서 기쁨이 충만한 교회, 맑고 밝고 따스하고 넉넉한 교회, 힘있게 세상을 사랑하고 이기고 사명 다하는 교회, 그런 교회가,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하지 않는 교회, 사랑하는 교회. 일하지 맙시다. 사랑합시다. 일하지 맙시다. 사랑합시다. 우리 찬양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미 우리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주님 내게 이미 주님을 믿는 순간에 음성 들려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가 기뻐하는 아들이요 딸이다. 그 음성이, 그 마음이 우리를 여기까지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일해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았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오늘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마음을 부음받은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 고백합니다. 일하지 않겠습니다. 일하다가 받은 상처들이 오늘 사랑함으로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사랑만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인 줄 세상이 알게 하기를 원합니다. 사랑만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참으로 천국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사랑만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천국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오, 그래서 하나님 내 안이 천국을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만 하게 해주시옵소서. 사랑만 하게 해주옵소서. 나를 사랑하노라, 기뻐하노라, 아노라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붙들고 주님 부어진 그 마음, 사랑의 마음, 기뻐하시는 마음 붙들고 간절히 주님 앞에 감사하며 결단하는 기도를 아버지 앞에 주님 이름 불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